야 쇄빙선, 야 쇄빙선, 야 갈아버려,
어, 너무 잘해.
갈아버려!
갈아버려, 담아버려, 담아버려.
갈아버려!
쇄빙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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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항제철 쇄빙선.
너무 실망스럽지? 손님이 없어요.
아, 그래 어느 순간 갑자기 손님이 끊겼네요.
손님이 끊겼습니다.
아, 아 진짜 웃긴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예.
네.
가장 손님을 끌 수 있는 거 뭐라 뭐라고 생각해?
뭐가 있을까?
어?
뭐
냄새? 냄새?
냄새입니다.
아. 불 피울까요?
바로 냄새. 확실히 어르신들이 이런 맛집 다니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예. 아하. 아니 그럼 우리가 형님 휴대용 버너를 통해서 고기를 좀 구울까요?
아, 그래야죠.
너무 더워. <laughs> 지금 불이 있어.
어묵탕 같은 거 끓여도 괜찮을 것 같고.
더운데?
하긴, 하긴 이 여름에.
잠깐만 형. 형, 나는 지금 걱정되는 게 이것도 드실까?
더운데?
잠깐만 형.
하긴 이 여름에.
형, 나는 지금 걱정되는 게 이것도 드실까?
야! 알았어. 그러면 공평하게 윷놀이 한 판 하자. 윷놀이 한 판 하자.
윷놀이?
윷놀이를 통해서 진 사람 두 명이 음식 만들기.
오케이.
다 더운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어, 네.
네.
던져서 낮은 수 아니면 높은 수. 뭐가 이기는 거야?
낮은 수.
낮은 수가 이기는 거야.
낮은 수가 이기는 거야.
도가 이기는 거야.
뭐가 이기는 거야?
자, 백도, 도, 개, 걸, 윷 뭐야?
네. 네.
뭐가 제일 안 좋은 거야?
아,
네.
오케이.
낮을수록.
자, 그럼 두 명 뽑는 거야, 두 명.
네.
나머지 세 명 그냥 놀아도 돼.
네.
그냥 각자 방에 가서 쉬는 거야, 진짜.
좋아요.
뭐, 뭐 한 판만 더 이러면 그냥 싸대기 때린다.
오!
시원하게.
어, 좋아. 나 빼자.
나이스!
와.
오, 그러면은 아, 나이스가 아니다.
와, 어떻게 개가.
네.
어.
아, 벌 나왔어야 되는데. 아.
아, 개.
개. 그렇지! 나이스 샷!
일단은 현, 현수 당첨.
일단 됐어.
아. 당첨일지 모르지만 일단.
개! 개!
아, 뭐야.
개!
안 맞았어!
아니야!
안 맞았어!
안 닿았어.
돌려봐! 안 맞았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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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니, 아니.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돌려봐! 안 맞았어!
안 맞, 안 맞았어.
맹세! 신께 맹세! 신께 맹세! 안 맞았다니까? 감독님한테 물어봐.
아니.
끝이야, 안 맞았다니까?
아, 비디오 판독.
아, 판독해봐! 진짜 안 맞았어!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해.
아니.
야, 맹세! 맹세!
아니, 아니.
안 맞았어!
아니야!
안 맞았어!
안 닿았어.
돌려봐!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맹세! 신께 맹세! 신께 맹세! 안 맞았다니까?
아, 맞았어.
안 맞았어! 진짜 안 맞았어! 아, 나 맹세!
맞았어, 맞았어. 다시 할게요.
아, 내가, 아, 내가 뭐라고 수도 있잖아.
아, 진짜 맹세!
맞았어, 맞았어. 다시 할게요. 다시.
아니, 안 맞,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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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아니, 안 맞았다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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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았어. 맞았어. 스쳤어, 스쳤어. 스쳤다고. 준비, 시작.
아, 잘 던지시. 아, 잘 던지시.
개.
우와, 잘 나왔다.
아, 나 빼시.
이 등이죠. 도가 제일 좋고.
그치, 이 등이지.
와. 하이야! 나이스! 제일 좋아! 나이스! 제일 좋아! 끝! 피스!
자, 백도, 도, 개, 걸, 유, 뭐야?
네. 네.
뭐가 제일 안 좋은 거야?
아, 낮을수록.
네. 이게 원래 최고.
와. 백도, 어?
아, 뭐 잘 안 좋은 거잖아.
아니, 아니, 제일 마이너스니까 제일 낮은 거니까 제일 좋은 거죠.
아니지.
아니야.
아니지.
아니야. 우리끼리는, 우리끼리는 이게 제일 그거야. 우리끼리는, 우리끼리는 이게 제일 그거야.
야, 미친놈이네. 봐봐. 도, 개, 걸, 유, 무. 제일 좋은 게 백도인데.
판정해 주세요.
그러니까.
판정해, 판정해 주세요. 판정해 주세요.
아니,
판정해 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원래부터 우리 룰이, 우리 육개, 윷놀이에서 도, 개, 걸, 유, 무, 백도가 제일 높은 거였는데.
판정해 주세요가 아니야. 우리가 정한 거야. 너, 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조용! 조용!
진짜 이상해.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정했으니까 그렇게 가요.
진짜 이상해.
그렇게 가시는
그냥 봐봐.
맞아. 아, 맞다고.
아, 진짜.
아, 진짜로.
아, 그게 맞지. 자, 이로써 현수, 나는 이제 쉬는 거야.
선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둘이 이렇게.
메뉴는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뭐, 네네네. 좋아요. 자, 아이스크림이나 사러 가시죠.
다녀오세요.
어, 시작해.
다녀오세요. 손을 깨끗이 닦고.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형님, 아, 오셨어요.
전단지 보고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 낚시, 낚시 하시는 분들 같은데요?
낚시.
근데 꼭 안 사셔도 됩니다. 저희가 또 몰에서 또 파는 게 있으니까.
어, 진짜. 어, 와.
아,
혹시 되게 부자시죠? 되게 부자시죠?
그렇죠. 그렇죠.
와.
드디어 찾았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 자, 부자시죠? 예, 부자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상위 일 퍼센트세요.
맞아, 맞아요, 맞아.
맞습니다.
어, 다 사주.
아, 진짜 부자시구나. 야, 잘해드려.
저희 예.
저 왼쪽 분 부자예요, 부자.
네.
오른쪽, 오른쪽 분 부자 맞으시죠? 예, 아유, 한 분 좀
아, 진짜요?
아,
아, 진짜요?
데리고 오셨네. 어. 아, 일단은 좀, 아, 좀 모시겠습니다. 아, 예, 지금 저희 사장님이 가게를 잠깐 비우고 잠깐 어디 가 계세요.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한번 쭉 둘러보십시오. 조금 있으면 하하 씨가 올 겁니다.
여기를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여기 그냥 누워서 리모컨 키면 바로 기계 작동되는데.
아,
어우, 좋다.
아, 오셨어요. 아, 우리 말씀 도중에 손님이 오셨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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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지금 안마 받고 계세요.
아 진짜?
<laughs> 네네네.
저분.
아, 아, 아유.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부자 형님. 잠깐 나오시죠?
자, 나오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어디서 오셨어요?
경북 구미에서 왔어요.
아, 구미요.
구미.
예.
구미, 마이구미.
아,
예.
예.
구미, 마이구미. 예.
예.
그, <laughs> 자, 아, 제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그, 어, 아까, 어, 형님들 저기 뭐냐, 낚시하는 데서 만났는데, 여기 우리 형님께서 정말 부자라고.
너무 더워. 네. 아.
예, 예. 네네네네.
예.
그러니까요.
마음이 부자라는 거죠. 마음이 부자라는 거죠. 마음.
아, 마음이 부자였어요? 아, 진짜 실망이야.
막상 이게,
실망이야.
막상 이렇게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제품들이 되게 좋거든요, 저희가.
아, 너무 아까 금방 잠들 뻔했어요. 너무 시원해가지고.
잠들 뻔했죠?
네.
아.
저게 이제 그냥 접어서 어디 침대 밑도 괜찮고 접어서 장롱이도 괜찮아서 사주실 거예요?
해야죠.
우와!
해야죠.
우와!
부모님한테 이제 선물도 드리고.
아, 진짜 형님 덕분에 중소가 살아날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더 누워 계시다 보면 여기 뷰티방에서는요 냉수 매트 있어요.
네네네.
아, 네.
그거 한번 경험해 보세요.
시원합니다.
기가 막혀.
예.
너무 많다. 아, 아,
시원하죠?
아, 진짜 시원하다. 시원하긴 시원하네, 확실히.
저 형님들이 꼭 사주시겠지? 저 형님들이 꼭 사주시겠지? 같이 삽시다 몰 가서 꼭 주문해 주시겠지? 지금 휴대폰으로 검색하는 게 같이 삽시다 몰 그거겠지? 당장 브이제이 분들이 뛰어들어가서 저 화면 인서트를 땄으면 좋겠는데. 올카레! Let's go! 아, 우리 형님들이 휴대폰으로 지금 열심히 같이 삽시다 몰을 다운받고 계시겠지?
냉수 매트 결제하시겠지?
향이 너무 좋아요, 지금. 근데 이게 그냥 고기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그 염제가 돼, 염지가 돼 있어요.
아, 간이 돼 있어.
멸치 육젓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오.
예. 따로 간을 소금을 찍어 먹을 필요가 없어요.
야, 근데 너무 기대된다. 진짜 나 볼살 매니아야.
넌 뭐 몇 개가 매니아야. 야, 나 잘 구웠다, 야.
야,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예. 이건 뭐 따로 소금 필요 없습니다. 원하시는 부위에서 김치랑 싸서 드셔보세요. 뿌듯합니다.
오! 와, 안녕하세요. 와, 가족분들이다.
어서 오세요.
아, 너무 예쁘다.
어서 오세요. 오, 어머니 안녕하세요.
와, 드디어 오셨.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어서 와, ㅎㅎ마트야.
안녕.
안녕하세요.
어.
이 모든 게 다 중소기업 거예요.
이거 문제가 했지. 언제 이 사람들이.
색깔 잘 고르신 것 같아요. 마음에 드세요? 이쁘죠? 잘했어요, 저? <laughs>
오, 안녕하십니까.
아, 오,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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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예.
ㅎㅎ마트입니다.
어.
지금 하시는 일이 혹시 선생님
저는 그냥 사업하고 있어요.
어떤 어, 뭐 어떤 거 하고 계십니까?
애기들 블록방을 하고 있는데 힘들어요.
아, 애기들 블록방 하시는구나. 네. 애기 이름 뭐야?
권정민이요.
정민이. 자, 애기, 애기한테 초코파이 하나 드려줘야겠다. 이게 또 되게 그 블록방 하시느라고 힘드실 텐데 힘내시라고 손막걸리 하나 드릴게요.
아. 와. 제가 오늘 여기 있는 제품 중에 가장 먹어보고 싶은, 예, 제품.
네. 네, 저도 오늘 밤에 이거 퇴근하고 먹으려고요, 한 잔.
저도요, 저도. 너무 맛있게 생겼어.
그 다음에 이거 사모님.
아이고.
네, 콩드브루라고, 예, 예, 굉장히 어, 고, 고퀄리티의 커피입니다.
아, 콩을 만든. 어, 새로운 분들 또 오셨어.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여기 한번 쭉 한번 둘러보세요.
아, 예, 네, 한번 들어보시고.
가, 정민아.
네, 이쪽으로 오세요.
좀 이따 갈게.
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오세요.
예.
아이고야.
네, 한번, 예, 인, 어디서 오신, 예, 누군지 인사 한번, 예.
안녕. 네. 어,
대구에서 오신, 예.
대구에서
이름.
예.
장형석.
장영석 씨.
어.
형서.
예, 예.
누나시, 누나세요?
네, 누나예요.
어.
저 얘기하면 돼요?
예.
예, 예.
네, 저는 대구에서 온 장세인입니다.
어. 왜 왔어? 여기 왜, 온- 어떻게 오게 된 거야?
저쪽에.
지조 있다 그래서.
지조! 지조!
지조, 너 지조 알아? 어? 지조.
너 지조 알아?
지조.
지조 보러 왔어?
지조.
나 보러 왔구나? 나 보러 왔구나?
아니, 많이들 뭐 찾아오는데 잘 찾아왔어.
오.
형이 맞아. 이거 식으면 너한테 먼저 줄게.
오. 오. 야, 지조 형이 왜 좋아? 어디가 좋아?
쇄빙선.
오!
쇄빙선.
오!
Oh my God! One, two, three, four.
난 쇄빙선.
우! 아 예!
쇄빙선.
아 예!
쇄빙선.
아 예!
갈아버려.
갈아버려!
갈아버려.
갈아버려!
갈아버려. 갈아버려.
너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해? 좋아한다면서?
지조. 밖에서 누가 시켰어?
아니,
아니지. 자, 진짜
와,
오, 진짜
감동이다.
대박이다.
완전 찐팬.
아, 너무 고맙다. 와, 하이파이브.
아니, 누나는 없어, 누나는.
오.
누나는 어떻게 해?
저
누나는 좋아하는 연예인 없어?
강재준 씨, 강재준 씨,
강재준!
강재준 씨.
강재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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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어떻게, 어디, 어디, 어떻게, 어떻게.
일 호가 될 순 없어.
어?
일 호가 될 수.
일 호가 될 수 없어.
아, 참, 진짜.
아니야.
아, 뭐야, 올라왔어.
아니야.
아, 뭐야, 올라왔어. 자, 그러면은 저 뭐냐, 제 팬이시니까 어, 저한테 뭐 부탁하고 싶은 거 있으면 제가 다 들어드릴게요.
아, 그랬구나. 야.
네.
오, 사진.
아, 사진 콜이지.
사진, 어우, 그럼요. 얼마든지요. 네.
형석이는? 지조 형이랑 지조 형 랩 듣고 싶어? 실제로 라이브로?
네.
지조 나와.
아, 우리 또 우리 어린 친구가 또 저를 알아봐 주시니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럼.
예. 이름이 형석이니? 아, 형석이.
네.
랩 한번 놀아줘.
어, 자.
Yo! 야, 쇄빙선, I'll be back Terminator.
어.
두 멤버 어린 래퍼들과 내밀한 요동쳐. 우! 백회를 좌회전 혹은 우회전. 난 앞으로만 가시. 뭐 어디 본 나를 봐야지. 난 앞으로만 가시. 뭐 어디 본 나를 봐야지.
야, 같이 쇄빙선 한번 해줘.
야, 쇄빙선, 우! 야, 쇄빙선, 우! 나 갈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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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버려, 담아버려.
쇄빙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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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항제철 쇄빙선!
야, 실, 너무 실망스럽지? 야, 어, 바로 실망스럽다고. 형석아, 지조 좀 많이 응원해줘.
고마워, 형석아.
음, 진짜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일 호가 안 될게.
야, 근데 내 너무 뿌듯하다.
아, 너무 감사하죠. 아.
와.